자, 우리가 지금 한 거는 이 putty를 끈 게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원격 연결이 되어 있는 이 버추얼 박스를 끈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여기 들어오면 전원이 꺼졌다고 나오죠. 그죠? 자, 다시 한번 켜볼 건데, 자, 이게 만약에 가끔 가다가 화살표가 따로 클릭이 안 될 수가 있어요, 얘가. 그럴 때는 그냥 마우스 버튼을 꾹 누르면 나와요. 안 될 때 참고하시면 돼요. 그래서 떼낼 수 있도록 시작. 자, 여기서 뭐 한 5초 기다리면은 자동으로 켜지고 그냥 엔터 눌러도 상관없어요. 아무튼 지금 컴퓨터를 켜고 있는 상태예요. 컴퓨터가 켜지면서 당연히 로그인 하라고 나오겠죠, 그죠? 루트하고 코리아 1, 2, 3 로그인이 되었어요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자, 제가 여기서 이제 restart session을 누를 겁니다. 왜? 얘가 켜졌으니까. 그래도 안 돼. 왜 안 돼요? 현재 우리 상황이 어때요? 우리 상황, 현재 상황. 컴퓨터를 한번 껐다 켰습니다. 그죠? 한번 껐다 켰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restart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restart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돼. 자, 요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요거 영상 잠깐 멈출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시작할게요. 자, 지금 컴퓨터를 껐다 켰고요. 현재 상황이 컴퓨터를 한번 껐다 켜고 로그인까지 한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restart session 했을 때 안 되는 현재 그런 상황이죠. 그죠? 만약에 정말로 이게 접속이 안 된다 그러면은 실제 우리 서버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는 곳에 앉아서 로그인까지 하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, 자, <clears throat> 여기서 제가 IP ADDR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상태는 뭐예요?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. 랜카드가 활성화가 되지 않는 상태죠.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만 연결이 되었다라는 메시지랑 IP ADDR 했을 때 랜카드가 올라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활성화가 되었다라고. 우리가 이걸 하기 전에 이제 <clears throat> 랜카드가, 그러니까 putty에서 접속이 안 될 때 이제 제가 설명을 했죠, 그죠? 랜카드 활성화되는지 확인하고 여기 확인을 이렇게 여러 개를 했어요, 그죠? 접속이 안 될 때는 두 가지 이유라고 했죠, 그죠? 내부 문제, 외부 문제. 현재는 뭐예요? 내부 문제죠, 그죠? 왜? IP ADDR 했을 때 랜카드가 켜져 있지 않았어요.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restart 안 해도 얘가 자동으로 지금 올라왔죠. Restart 눌러줬잖아요, 제가 아까. 그렇죠? 그래서 코리아 하면은 접속이 잘 됩니다. <clears throat> 사실 이 문제는 문제라고 하기보다는 이 상황은 알아내기가 쉬운 상태입니다. 왜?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그냥 껐다 켰어요. 그래서 이게 다시 IP가 랜카드가 자동으로 활성화가 안 됐나? 라는 문제. 그래서 바로 IP ADDR을 확인을 해서 랜카드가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봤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.